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레고예능의 찬입니다. 오늘 리뷰해볼 제품 레고 닌자고 71786 쟌의 아이스 드래곤 제품 되시겠습니다. 가격은 149,900원, 부품수는 973piece, 미니 피규어는 총 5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닌자 피규어는 장과 잔의 girlfriend in 픽셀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악당은 총 3개의 피규어인 본킹, 개인적으로 이번 본 군단의 대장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. 머리에는 사무라이 투구, 그리고 칼로는 뼈로 만들어진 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본나이트인데요. 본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저 본킹을 약간 지키는 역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갑옷, 그리고 자신의 부족을 나타내는 요 깃발을 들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본 워리어인데요. 이름이 워리어인 만큼 맨 앞에서 닌자들과 싸울 것으로 보이고요. 여기 위에 조그만한 뿔이 달려있고 무기로는 작은 단검 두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부속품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이 본 군단의 주거지로 예상되는 아주 작은 사원의 입구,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본 군단의 미사일 슈터기, 이름하여 본 스파이더 되시겠습니다. 거미와 비슷한 형태의 다리가 맨 아래 4개가 달려있고요. 가운데에는 이렇게 미사일 슈터가 달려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악당들을 어떻게 쓰느냐, 움직인 다음에 이 드래곤은 그냥 하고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제품의 메인이죠. 이 쟌의 아이스 드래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전체적인 외형이 이전의 드래곤과는 다르게 엄청 크고 상당히 화이트한 겨울적인 컬러인 것 같은데요. 가장 먼저 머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는 이제 닌자고가 완전히 two block head로 바꾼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상당히 특이한 점이 턱이 약간 어렸을 때 껌을 하루에 한 10개씩 먹은 것 같은 상당히 두꺼운 턱, 또 넓은 턱이 이 드래곤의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드래곤 머리 위에 달려있는 뿔이 상당히 유니콘 같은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생각돼서 이 턱에 대한 아쉬움은 이 뿔로 한 번에 싹 페브리즈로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역시 볼관절로 인해서 목 관절 부분이 360도로 아주 자유롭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오. 자, 이렇게 드래곤의 헤드를 한번 자세히 보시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몸통 부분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번 드래곤에서 몸통 부분이 가장, 가장 마음에 들었었는데요. 가장 먼저 여기 윗부분에는 안장 두 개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드래곤의 주인인 잔과 또 우리 잔의 아주 매력적인 여자친구 픽셀까지 이렇게 이 잔 그리고 또 이렇게 픽셀까지 같이 탈 수 있는 이런 러브 러브 드래곤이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여기 윗부분에 이 잔의 아이스 드래곤을 나타내는 이 깃발 이 두 개가 달려있는데 개인적으로 이게 상당히 마음에 들었었습니다. 이 잔과 픽셀을 탈 수 있는 양 옆에는 날개가 달려있는데요. 날개 부분도 역시나 상당히 마음에 들었었습니다. 날개 시작 부분은 이렇게 볼관절을 써서 위아래로 조금씩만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졌고요. 그리고 날개의 여기 시작 부분이 그냥 일반적인 흰색 컬러가 아닌 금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기 날개 끝부분도 이번에는 여기 엄청나게 큰 칼 브릭을 크리스탈 컬러로 아주 코팅을 해버리면서 훨씬 더 고급진 약간 금은방에 가면 다이아 플러스 골드로 약간 6억을 벌 수 있을 것 같은 엄청난 퀄리티의 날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뭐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이번 날개에는 특별히 큰 관절은 없어서 이게 약간 조금은 아쉬운 점입니다. 몸통의 허리 부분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었는데요. 잔의 아이스 드래곤인 만큼 곳곳에 흰색 그리고 또 중간중간 보시면은 얼음 색깔의 브릭을 쓰면서 훨씬 더 약간 드래곤이 얼음에서 자다가 응애 하면서 깨어난 듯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 게다가 몸통 옆부분은 흰색과 약간 얼음 파츠 그리고 윗부분에는 민트색 뿔로 앞포인트를 주었는데 거기에 또 이렇게 배 부분은 연한 남색을 사용해주면서 훨씬 더 색감이 극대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몸통 끝쪽에 있는 꼬리 부분입니다. 꼬리 부분에는 특별한 특징 없이 큰 볼관절 두 개가 있어서 자유롭게 꼬리 부분을 움직일 수가 있고요. 꼬리 끝부분에는 앞에 설명드린 날개와 똑같은 브릭이 금색, 골든 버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다리 부분입니다. 이 드래곤은 특이하게도 다른 드래곤과는 다르게 6개의 다리를 가지고 있는데요. 먼저 앞발 부분입니다. 앞발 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게 디자인이 돼서 다리 관절치고는 상당히 좋게 디자인이 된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가운데 부분에는 제가 전에 몸통에서도 극찬을 했었던 이 얼음 파편 브릭들이 여기에도 똑같이 달려있어서 훨씬 더 디테일 점에서 아주 good, 아주 good 했고요. 또 발바닥 부분에서도 이렇게 금색 갈기를 달아줘서 훨씬 더 realistic 하면서 발바닥 부분에도 이런 얼음 파츠들을 표현해주는 게 아주 good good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이 중간발 그리고 끝발 부분인데요. 이 중간과 끝발은 상당히 아쉬웠던 게 일단 관절이 하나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그렇게까지 자유로운 움직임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중간발 같은 경우에는 끝발과 앞발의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발을 위로 올리려고 하면 앞발이 좀 막히는 상황이 있어서 이게 약간은 조금 아쉬웠었고요. 또 이 뒤끝발 그리고 또 중간발의 발바닥이 똑같은 구조의 발바닥이어서 요거를 또 만드는 게 약간 지루했었고 앞발과는 다르게 또 약간 얼음 파츠들이 상당히 많이 빠져 있어서 약간 디테일도 조금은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게다가 이 LEGO 71786 쟌의 아이스 드래곤을 드래곤의 형태에서 이렇게 로봇의 형태로도 변신시킬 수가 있는데요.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흐짜! 자, 이렇게 드래곤이 로봇의 형태로 바뀌었는데요. 그냥 전체적인 형태는 약간 눈 속에 파묻혀 있는 설인의 느낌인 것 같고요. 약간 백악기 시대의 공룡이 인간의 DNA를 받으면 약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가장 먼저 머리 부분에는 드래곤에 썼던 헤드와 동일한 헤드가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. 목관절 두 부분 모두 볼관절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그치만 이 로봇의 헤드가 아무래도 드래곤에 썼던 헤드 파츠다 보니까 약간 로봇에 달려있기엔 조금은 약간 부자연스러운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몸통 부분입니다. 몸통 부분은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들었었는데요. 앞부분에는 이렇게 민트색 블럭을 활용해서 배 부분을 표현을 해줬고요. 그리고 뒷부분에는 이 드래곤의 몸통에서 제가 상당히 좋아했었던 이 흰색 바탕에 이런 얼음 파츠들을 곳곳에 꽂아줘서 약간 이 로봇도 약간 눈 속에 파묻혔다가 방금 깨어난 약간 응애 공룡 느낌이 나는 것 같고요. 이 등 뒤에도 이렇게 조그맣게 뿔까지 표현해준 모습입니다. 자, 그리고 또 양쪽 어깨에는 이 드래곤의 날개에 달려있었던 이 골든 24캐럿 이 가빠를 장착해 주었고요. 위에는 드래곤과 똑같이 이 깃발이 달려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팔 부분인데요. 팔 부분도 똑같이 요렇게 어깨 관절 그리고 또 요렇게 팔꿈치 관절까지 자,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었고요. 손바닥 부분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이전의 로봇은 약간 애매하게 막 손가락이 3개, 막 4개여서 이 주먹을 잡을 때 약간 좀 어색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 로봇은 이렇게 손가락이 5개여서 훨씬 더 주먹을 잡을 때 훨씬 더 자연스러웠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손가락이 주먹을 쥘 때 서로 이제 손가락이 이렇게 교차가 돼가지고 상당히 마음에 들었었습니다. 그리고 또 왼쪽 손에는 이렇게 엄청난 골든 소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는 꼬리 부분입니다. 자, 꼬리 부분은 크게 달라진 점은 없고 끝에 이 꼬리 마무리 부분이 금색에서 이 투명색 크리스탈 컬러로 변경이 되었고요. 이 꼬리 앞에 있는 이 볼관절 부분이 조금 더 두꺼워지는 모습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는 다리 부분입니다. 다리 부분에는 이 좋은 점과 나쁜 점이 다 있는 약간 이 동상이몽 같은 존재였는데요. 먼저 다리 윗부분입니다. 이 로봇의 다리에는 특별히 무릎 관절은 들어가 있진 않고요. 크게 이렇게 기역자의 형태로 되어 있고 그리고 위쪽 허벅지 근육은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는 모습이고요. 이 발바닥 부분이 약간 좋으면서 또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이 발바닥 아래쪽을 보면은 관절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로 연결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래서 발바닥이 뒤쪽으로 이렇게 조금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는 있었는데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일 수가 있다 보니까 자세를 잡을 때 조금 미끄러지거나 넘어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발바닥 부분에는 이렇게 발바닥이 다른 로봇과 다르게 조금 특이하게 약간 굴곡이 져 있어서 이 부분은 상당히 마음에 들었었습니다. 근데 그러나 이 로봇에서 드래곤, 드래곤에서 로봇으로 변경을 하려면은 이 전에 만들었던 것을 아예 전부 다 분해를 한 상태에서 새로 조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LEGO 71786을 구매하신다 라면은 처음부터 나는 드래곤을 만들 거야! 나는 로봇을 만들 거야! 를 미리 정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먼저 드래곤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6개였기 때문에 훨씬 더 특별한 느낌이 있었고 날개가 기존 드래곤과의 날개 디자인이 상당히 달라서 이 부분 역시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로봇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꼬리 부분이 매우 마음에 들었었고 이 다리 뒷부분, 발바닥 부분 역시 관절이 매우 좋았습니다. 그렇지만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이 머리 부분이나 발의 중심이 약간 기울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이 부분이 조금은 아쉬웠었습니다. 네, 오늘 어떠셨나요? 오늘 이렇게 LEGO 71786 쟌의 아이스 드래곤 그리고 로봇까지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. 개인적으로 이번 레고 닌자고 신제품 중에서 상당히 괜찮은 친구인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레고 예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, 유바!